관장 5분 전에 레몬 2개 즙 플러스 물 2컵을 마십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관장 때 레몬 2개 즙 물 1200cc에 타서 관장기에 집어 넣어요. 예. 요거를 가지고 항문으로 집어넣으면 이제 들어가서 싹 청소하는데, 요것은 하루 종일 8컵에서 10컵 마셨을 때는, 예, 요건 혈관 속에 있는 거, 뭐 담낭 속에 있는 거, 신장 속에 있는 거, 이거를 녹여냅니다. 예. 5분 전에 2개 접을 마시는 거는 요런 것들이 소장으로 나온 거, 요게 소장으로 나옵니다. 예. 요거를 씻어서 다음 대장으로 내보내는 일을 해요. 예, 이때 마지막에 관장할 때 레몬 2개 즙을 물 1200cc 타가지고 대장에 집어넣으면 이제 대장에 나온 요거와 함께 대장 속에 있는 숙변을 녹여서 끄집어내는 거. 그러면 여기서 싹 다 씻어내는 거죠.
물 2200cc 됩니까?
예.
이거 수도물 씁니까? 증류수를 씁니까?
정류수로 쓰면 제일 좋습니다.
증류수요?
예, 수도물도 되는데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예.
왜냐하면 어차피 흡수하는 건 아니니까, 예, 내보내는 거거든요.
끓인 물 말고 그다 냉수를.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온도를 냉수로 하지 말고 체온 플러스 1도.
예.
요거 체온 플러스 1도예요. 그러면 37도, 그죠?
예. 37도씨 1200cc 물 요걸 타서 관장기 안에 집어넣어가지고 그걸 항문으로 집어넣는데 그때 이 관장기 끝에 그 직장관인데 거기에다가 젤리 같은 거, 올리브유나 젤리를 매끄럽게 발라요.
예.
그래가지고 항문에 집어넣는데 어떻게 눕는가 하면 오른쪽이 바닥이 가도록 누워요.
예.
그래가지고 다리를 앞으로 약간 당기고 왼쪽 다리를 좀 더 많이 당겨요. 예. 그러면 항문이 이제 위에 나타납니다. 그때 입을 아 벌려야 돼요. 아 해가지고 다물면 항문이 딱 다물려서 잘 안 들어가요. 아 해가지고 그러면 항문이 열리는데 그때 이걸 서서히 집어넣으면서 오른쪽으로 좀 돌리다 왼쪽으로 좀 돌리다 이렇게 서서히 천천히 집어넣으면 안으로 쑥 들어가는데 그때 직장관, 빨간 직장관이 다 들어가요. 요만큼 길어요. 여기에 서서히 통과해서 S결장을 통과합니다. 예. 그때 다 들어가고 나면 그 다음에 코크를 열면 서서히 물이 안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너무 빨리 들어가면 배에 압력이 차서 배변을 못 견뎌요. 금방 변부로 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들어가고 있는지 안 들어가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 어쩌면 좀 들어가는 것 같다. 요 정도 속도. 그러다 가면 잘 들어갑니다. 예.
한 15분 동안 20분, 12분 동안 들어가.
12분 동안 들어가요. 12분 동안 들어가고 난 뒤에 다 들어가고 나면 그 다음에는 휴지 한 움큼 떼어놨던 거를 막아요.
예.
항문 밑에다 살짝 갖다 대고 막고 호스를 서서히 빼요. 예. 다 빼고 나면 항문을 완전히 꽉 막은 상태로 뒤로 반드시 들어누워요.
예.
처음에는 오른쪽으로 누웠잖아요. 이거를 다시 돌아 누워요. 뒤로 반드시 돌아 누워요. 그래가지고 히프 매트에다가 미리 준비해놨던 조금 요 두께가 이 정도 되는 걸 히프에 하나 고우고, 그 다음에 의자를 하나 놓고 의자 위에 다리를 걸어 놓고 8분 동안 기다립니다.
몇 분 동안 누구요?
8분 동안.
8분 동안은?
8분 동안 기다리다가 8분 되면 그 다음에 가서 변을 보면 되는데, 예, 8분 동안 기다리기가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건 할 수 없이 좀 일찍 가서 변을 보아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뭔가 하면 처음에 관장하는 사람은 이걸 집어 여면 1200cc 다 못 들어가고 200cc나 300cc만 들어가면 그냥 못 견디는 거예요. 예, 그때는 억지로 참지 말고
두 번째.
두 번째 또 엮는단 말입니까?
아니. 첫 번째 할 때, 예, 이게 한 300cc밖에 안 들어갔어요.
예,
많이 안 들어갔어요.
예,
그러고는 더 이상 못 참는 거죠. 변이가 일어나서.
어,
그러면 서서히 빼고 그 다음에 변을 보고 나서 다시 1200cc 채워가지고 맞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또 다시,
근데 두 번째 하면 잘 들어가요. 근데 두 번, 세 번 해도 도저히 못 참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대장 속에 염증이 많은 사람.
음,
왜냐하면 염증에 그 레몬즙이 되니까 어때? 자극을 하죠. 자극을 하니까 못 참는 겁니다. 예, 이런 사람은 레몬 관장을 중단하고 미리 준비해 놓은 숟가루를 거기다 타요. 예, 물을 다시 체온 플러스 1도 되는 물을 관장기 안에다 집어넣고 숟가루, 큰 숟가락, 두 숟가락을 거기다 타요. 딱 섞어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그 숟가루 관장을 하는 겁니다. 숟가루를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못 참던 사람도 숟가루는 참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자극을 안 하기 때문에. 연어놓으면 그리고 그건 오래 참을수록 좋아요. 10분도 20분도 오래 참을수록 다 참고 그 다음에 변소 가서 대변을 딱 보고 나면 나머지 찌꺼기가, 그러니까 숟가루 찌꺼기 다 안 나오거든요.
음, 음,
그게 상처에 붙어 있어요. 예, 상처에 붙어가지고 내일 아침에 일어날 때까지 거기 있을 동안에 대장이 깨끗이 치료가 됩니다. 그 다음날 하면 잘 돼요.
음,
예, 그렇게 해서 관장을 해나가면 내중에 관장을 다 했는데 처음에는 못 참았는데 내중에는 이거 들어가고 난 뒤에 뭐 30분을 참아도 끄떡없다. 이 정도 되면 여러분 대장 안에 염증이 하나도 없습니다.
음,
대장 안에 염증이 없으면 이 사람은 절대로 대장에 암 걸리지 않습니다. 소장도 똑같습니다. 소장도 우리 레몬즙을 마셔보잖아요. 여러분 레몬즙을 마셔보니까 속에 여기 당장 부담감이 오고 영 좀 불편한 분 있어요? 레몬즙을 마시니까? 여기에 불편을 느끼는 사람은 식도염이나 위염을 가지고 있는 사람. 네. 근데 마시고 한 5분, 10분 후에 여기 아랫배가 속 아프고 이런 사람은 소장에 염증이 있는 사람. 예, 레몬즙을 마셔보면 염증이 있는 거 당장 체크가 다 됩니다. 예. 그래서 그래가지고 치료를 싹 해내서 마셔도 아무 이상 없고 항문으로 집어도 아무 이상 없다. 이런 사람은 입으로부터 시작해서 항문에까지 그 안에는 하나도 염증이 없다. 염증 싹 치료됐다. 그러면 이 사람은 위암도 절대로 걸리지 않고 십이지장, 소장, 대장암 걸리지 않습니다. 예방 다 돼버리죠. 예, 현재 암 있는 사람도 이렇게 하면 그쪽으로 전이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이렇게 막아나가는 거예요. 예. 이 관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장 청소가 안 되면 장에서 24시간 독이 만들어져서 이게 간으로 계속 들어가요. 그래서 간 피를 혼탁하게 만들고 간세포를 계속 파괴하니까 간 기능이 나빠지고, 피가 혼탁하니까 내 몸이 질병하고 싸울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병을 못 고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걸 하면 관장을 할 필요가 있어요. 장을 깨끗하게 청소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부터는 장 청소가 잘 되고 나면 소화가 잘 돼요. 염증도 없고 장이 좋아졌기 때문에. 간도 좋아지고, 여러분 간 안에서 돌이 많이 나옵니다.
음,
간 안에서 나오는 돌 이름을 간석이라고 해요. 담낭만 돌이 있는 게 아니에요. 간 안에 돌이 많아요. 간 안에서 나오는 돌은 잔잔한 게 많아요. 예. 신장에도 물론 돌이 있고, 예.
음,
그런 돌을 모두 다 싹 녹여내고 혈관까지 청소 싹 하고 임파선까지 청소 다 하는 게 레몬 관장이에요. 이 지구상에서 레몬 관장이 가장 합리적이고 정확하고 피해는 하나도 없고,
음,
그래서 저희는 레몬 관장을 권합니다. 저희는 절대로 커피 관장을 권하지 않습니다.
음,
커피 관장은 커피의 문제점을 감수해야 합니다.
음.
왜냐하면 간으로 들어가니까. 간에 딱 들어가면 간이 이미 커피의 피해는 이미 봤습니다. 그래서 그 커피 관장하고 나면 그날 저녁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게 피로 들어가서 내 피를 흥분시키기 때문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예.
잘 알았습니다.
잘 아셨죠?
음.
예.
그 레몬즙을 낼 때 꼭 적어서 하세요.
예? 소장 융모. 소장 융모. 그거 한번 봐야 되겠죠? 예. 장청소. 이거 봐요. 이게 지금 우리 장이에요. 예. 보면 이게 식도예요. 식도로 내려와서 붙어 있는 게 요게 위입니다. 위. 예. 위에서 이거 통과하면 요게 C자 있는 거 요게 12지장이에요. 12지장에서 아, 예. 다음 통과하면 소장이에요.
예, 소장에서 처음에 시작하는 걸 공장이라고, 거기서 조금 굵은 거 있죠? 요게 회장이에요.
집사가 돼가지고
예, 그래서 거기서 대장이 위로 올라가는 상행결장, 옆으로 오는 횡행결장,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는 하행결장, S자로 가는 S결장, 그 다음에 밑으로 바로 내려오는 직장, 이렇게 이제 되는데, 요 위에 간이 하나 딱 붙어 있어요.
소리라고 봤지만 우리는 난 알 수 있는 하나 방법은 없는 게 같아요. 개인도 우리는
요 간은 음식물이 통과하는 통로가 아니에요.
나 장사 못하는 아들이 딴 다
따로 하나 딱 붙어 있어요.
사람만 뭐 잘하고 사람이 아프게
이게 소화기계의 제일 우두머리예요.
예.
그 딱 앉아가지고 요 능력이 떨어지면 소화 능력 전체가 떨어지고, 요 능력이 좋아지면 소화기계통 전체가 능력이 좋아집니다.
사람 믿지 않는 사람 많아서
예. 그래서 간 기능을 제대로 유지하려고 하면 장 청소를 좋게 해야 간 기능이 좋아집니다. 예.
나중에 좋아지는 사람들이 좀 있으면
자, 이게 좀 마시고 드리겠습니다.
예, 매제 믿게 됐습니다. 우리 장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이걸 한번 보세요. 좀 전에 본 것은 장을 앞에서 본 사진이에요. 앞에서 봤는데 이제는 그게 앞에서 봐가지고는 어떻게 매달리는가 모르니까 옆에서 잘라가지고 봤어요.
아직 안 했어요?
예, 보니까 요거는 간이에요. 간. 예, 간인데 그 밑에 있는 거는 위에요. 위. 그 다음에 대장. 그 다음에 소장들이 이렇게 쭉 달려 있어요. 예, 여기 지금 위라든지 대장이라든지 소장들이 어떻게 있습니까? 선반 위에 올려져 있어요? 어떻게 돼 있어요? 선반 위에 올려져 있습니까? 아니면 매달려 있습니까?
네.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요 매다는 요게 근육인데 이 근육의 이름이 장간막 근육. 장간막 근육에서 매달려 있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몸이 안 좋으면 이 장간막 근육이 힘을 잃어가지고 축 처져요. 그러면 예, 이게 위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일로 내려오고 대장이 일로 내려오고 소장이 더 내려와요. 예, 그리고 밑에는 뼈가 이렇게 딱 가르고 있어서 더 내려갈 게 없어요. 뒤에는 어때요? 뒤에는 척추뼈가 딱 가르고 있어요. 갈 데가 어디로 가요? 앞으로밖에 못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랫배가 볼록해지는 거예요. 나이가 많으면 자꾸 아랫배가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 장이 밑으로 처졌기 때문이다. 이 장간막 근육이 늘어났어요. 예. 자기가 거울 앞에 서가지고 옆으로 봐가지고 배가 볼록하게 보이면 무슨 얘기예요?
근육의 탄력이 없다. 근육의 탄력이 없다. 이 사람은 근육의 탄력이 생길 영양을 공급하고 몸에서 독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줄넘기 같은 거, 뛰는 운동 있죠? 이런 운동을 하면 장간막이 점점 점점 근육의 탄력을 얻어가지고 이게 위로 당겨 올립니다. 당겨 올리면 아랫배가 어때요? 들어가죠. 예. 그래서 날씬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요거 이제 요 사진을 왜 보여주는가 하면 여기 지금 가슴이에요. 가슴이 갈비뼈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갈비뼈가 이렇게 나가 있을 때 이 위치를 딱 봐두면 배의 어느 위치가 아픈지를 알면, 오, 그러면 어느 부위에 그건 대장이다, 소장이다, 뭐 어느 부위가 지금 위 12장이 아프다, 아니면 12장으로 들어가는 유문 쪽이 아프다, 요 위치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그 장의 위치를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제가 환자 상담을 하면 사람들이 얘기해요. 배가 아파서 죽을 지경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까? 배 어디가 아픕니까? 어디가 아픈지는 모르고 찾던 배가 아프대요. 그럼 어때요? 어딘지는 모르는 거예요. 다 알 수 있거든요. 자기가 신경 쓰면. 예. 그래서 자우튼 배가 아픕니다 이 소리 하지 말고, 예, 배꼽이 여기 있는데 배꼽 밑입니다. 위에입니다. 배꼽 옆, 오른쪽 옆입니다. 뭐 이렇게 하면요. 오, 그 자리는 대장입니다. 그 자리는 아마 12장이 될 겁니다. 복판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약간 벗어나면 그거는 12장이 돼요. 근데 딱 센터에 딱 오면, 아, 위에서 12장으로 가는 그 유문 쪽이 막힌 겁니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염증이 거기에 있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 하나 알아야 될 건 뭔가 하면, 예, 이 대장에서 혈관이 연결돼 가지고 쭉 모여서 다 모여가 어디로 가요? 간으로 올라갑니다. 소장에서는요, 여기 소장이거든요. 소장에서도 모이고 대장에서 모여가지고 전부 다 모여서 어디로 가요? 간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영양이 소장에서 흡수된 영양이나 대장에서 흡수된 물이나 이런 것들은 전부 모여서 간으로 다 올라가게 돼 있고, 만약에 여기서 독이 대장에서 소장에서 발생했다면 독도 어디로 가요? 간으로 다 갑니다. 예. 그래서 여기 독이 발생되면 여러분의 간 기능이 나빠지는 겁니다.